안녕하세요, 한성훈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곡 이광조님의 사랑을 잃어버린나. 연말 모임에서 하신다 그랬었는데 너무 늦게 올려드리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Alto 곡이고요. 키를 지정을 안 해주셨습니다. 안 해주셨는데 음, 지금은 제가 A 마이너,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A 마이너로 지금 오늘 수업을 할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E 마이너로 해도 나름대로의 또 맛이 나, 납니다. 그 엘토의 고음과 테너의 저음의 중간 정도 이렇게 나는 그 음역대로 몇 소절 한번 보실까요? 뭐 이렇게 뒤에 고음은 뭐 이렇게 이 느낌도 나거든요. 나름대로 괜찮지요? 아, 그러면 왜 이걸로 하지? 너 왜 아까 E 마이너 하지 왜 A 마이너로 해? E 마이너는 이게 C가 나오잖아요. 저 C가 의외로 안 나시는 분들이 많고, 안 나는 게, 안 나시는 게 많은 게 아니라 예쁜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음, 일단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쉽게 가기 위해서, 그리고 엘토의 좀 더 짜릿한 맛을 위해서 A 마이너로 갈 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나는 저거 별 부담 없는데? 그러면은 어차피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 E 마이너로 내려놓고 하셔도 되고, 뭐 꼭 둘 중에 하나가 아니라 나 그 중간으로 이렇게 할란다, 뭐 이렇게 할란다, 이렇게 할란다, 뭐 다 하셔도 상관없는데, 자, 오늘은 요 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같은 음들, 여기서도 이제 방금 전에 했던 노래, 그 배우 선생님의 비 내리는 명동거리란 곡을 방금 전에 테너로 했었잖아요. 그 곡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비브라토가 보니까 구성지고 좀 느려야 됩니다 라고 제가 비는 명동거리 이렇게 갔는데, 이 노래는 비브라토가 느려져 버리면 뽕짝이 돼버리겠죠. 비브라토 늦게 한번 해볼게요.
제 비브라토가 그렇게, 그렇게 안 예쁜 비브라토는 아닌데 느리게 하니까 되게 노래가 좀 이상해져 버리죠. 그래서 이거는 비브라토가 좀 빨라야 됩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아 그럼 무조건 빨리? 전설의 고향까지 가시면 안 되겠지. 전설의 고향 가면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너무 빠른, 빠른 전설의 고향 비브라토까지는 가시면 안 되고 그냥 아 그럼 비브라토를 도대체 어느 정도 하라는 거야? 노래를 해보시면 되겠죠. 겉은이 드리운 조그만 카페에 와와와와와와 요 정도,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그게 도대체 한 박에 몇 번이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한 박에 비브라토가 몇 번이 들어가고 처음에 연습할 때는 그렇게도 많이들 하시지만 연주할 때는 한 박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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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할 틈 없어요. 누가 노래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나요? 느낌으로 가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상대방한테 주먹질을 할 때 주먹의 각도를 몇 도로 펴가지고 어떻게 때리는 게 어딨어. 그냥 팍 때려버려야지. 그러니까 느낌으로 가시는 게 빨라요. 느낌으로. 백날 샌드백 쳐봤자 소용없습니다. 치고 패고 해봐야지. 그래서 조금 추상적인 말이고 좀 어떻게 보면 대책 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느낌으로 빨리 익숙해지는 게 좋아요. 선생님들이 노래를 느낌으로 배우셨잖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별건 없습니다. 일단 같은 음들이 제가 있을 때는 딱 같은 음 시작하는 데와 같은 음 끝나는 데를 안 맞추셔도 된다 그랬죠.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여기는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 비브라토만 넣어서. 제가 지금 이거 연주했나요? 연주 안 했죠? 연주 한번 하고 할게요.
제가 지금 하다 보니까 연주를 앞에서 했는지 안 했는지를 모르겠는데 했으면 제가 두 번을 한 건데 그 양해해 주십시오. 지금 했는지 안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자, 수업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쉼표가 이렇게 두 개나 있지요. 뭐 몇 분 쉼표 이런 거 무시하고도. 자, 근데 노래를 할 때 선생님들이 검은 쉬고 커튼이 드리운 이렇게 노래하신 분도 있고 검은 커튼이 드리운, 제가 그래서 그랬죠. 작곡가의 의도는 여기 쉼표를 이거 뭐 이거 막 몇 개 쉬려고 하지 마시고 아무튼 쉼표가 잔뜩 있잖아요. 쉬고 들어가야 되지만 노래에 따라서는 검은 커튼이 드리운 이렇게 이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항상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끊고 숨 쉬고 들어가기가 빡빡하니까 나는 이을내가 하시면 안 돼요. 노래의 느낌 따라서. 그럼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저는 여기는 끊고 싶어요. 그래서 검은 커튼이 드리운인데 검은 하시고 후딱 숨 쉬고 여기 막 안 들어가셔도 된다 그랬죠. 요거 tonguing 후드드 세 번 해야 되는데 안 하셔도 돼. 그냥 미미. 여기도 그러면 해도 돼? 안 해도 돼? 그렇죠. 그냥 미 하셔도 돼요. 제가 여기 tonguing 하나도 안 해볼게요. 요거랑 요거랑 tonguing 안 해볼게요. 어떤 느낌이 되는지. 여기도 안 할게요. 자, 여기서 한 번만 딱 tonguing 했죠. 아, 그러면 tonguing을 그냥 무조건 안 하는 게 좋은 거구나. 아니에요. 무리해서, 무리해서 하시지 마시란 얘기지. 무리해서. 무리하다는 뜻은 뭐냐? 남들이 들으면, 남들이 들을 때 tonguing 치느라고 어색하면 그게 무리한 거죠. 자신 있을 만큼 자연스럽게 쉬실 만큼만 tonguing을 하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 같으면 미미, 어, 여기는 그 저음인데 그렇게 다 한 번을 tonguing을 쳐야 돼? 여기서 편안하게 쉬고 있다, 자세 딱 잡고 있다 불었으니까 미미 정도 하실 수 있잖아. 미미 숨 푹 쉬고 미미레 도샵네 하셔도 되고, 나는 tonguing을 잘하니까 미미미 하셔도 되고, 아니 난 tonguing 껄쩍지근해 그러면 미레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쳐볼게요.
쉬고 천천히. 자, 여기서 근데 엄청 중요한 거 나왔어요. 뭐가 중요하느냐? 요 도샵. 레는 운지가 어떻게 되죠? 거진 오른쪽 새끼손가락 빼놓고는 다 누르죠. 운지를. 다 잡았다가 도샵이면 손을 다 띄워버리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구멍이 겁나게 많이 생기면서 뻥 터지는 소리가 나요. 풀어보세요. 이런 거 많이 느끼셨을 거야. 레와 요 도샵을 같이 불면 아무 생각 없이 불어버리시면 이런 느낌이 나요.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연주하시다 보면 그런, 그러면 이렇게 보드랍게 오던 게 여기서 팍 튀는 느낌이 나겠죠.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될까? 이걸 작게 부셔야겠죠. 그래서 이 레와 요 도샵과 요 레가 볼륨이 비슷하도록 요걸 작게 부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는 비슷했죠. 근데 예를 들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시다 보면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이거 저 뒤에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작게 해서 여기서부터 보드랍게 오던 볼륨이 그대로 가셔야지 이것 때문에 툭 튀면 안 돼요. 이거 주의하십시오. 작게 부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원래 후드르드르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후드르드 같은 뒤에 tonguing을 하라 그랬으니까. 근데 이것도 그냥 레미파 하셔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여기는 그냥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치지 마세요. 렐레미미파 하지 마시고 렐레미미파 하지 마시고 그냥 레미파 하셔도 돼요. 레미파 미미 이거는 하셔야겠지. 놀면 뭐돼, 여기 놀러는데. 그리고 이건 안 하면 이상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레미파 미미 이렇게. 그리고 비브라토 빠르게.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볼게요. 그러면 쉬고 쉬고 tonguing 하지 말고. 자, 지금 느끼셨겠지만 커서가 여기 왔다 그래서 이 tonguing을 꼭 여기 안 치셔도 돼요. 저는 지금 요 미를 여기쯤에서 쳤죠. 어, 그런 게 어딨어? 노래 한번 해볼까요? 조그만 카페에 이렇게 했다고 해서 누가 틀릴 사람 없다 그랬죠. 그리고 악보를 같이 보고 계시니까 지금 제가 여기서 한 거지만 듣는 분은 아무도 몰라요. 빨리 여기서 tonguing 치고 이만큼 모을 것이요. 좀 늦게 치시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거. 비브라토 여기 아따 신났다. 겁내 많이 남네. 비브라토 겁내 오래 하지. 오래 하실 필요 없다 그랬죠. 꼬랑지가 길면 잡혀. 조금 하다 말어 그냥. 그리고 여백의 미를 살리세요. 그리고 여기서 그러면 노는 동안 뭐 하냐. 숨 쫙 쉬고 여기 불 준비하셔야지. 아시겠죠? 그래서 빨리 끊어주세요.
줄이고, 자, 미 잡고 준비하는데, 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보세요. 방금 전에 요 앞에 미미미 나왔죠? 여기 똑같이 미미미 나왔죠? 그럼 같은 패턴이죠? 그럼 아, 여기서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은데 어떤 변화가 있을까? 우리 선생님도 흔히 알고 쓰시기도 하고 모르고 쓰시는 그 기술이 하나 있어요. 기술도 아니야. 미 앞에 솔파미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솔파미 하면 색소폰 부는 사람 다 알아. 색소폰 분지 세 달 되신 분 말고는 세 달 이상부터는 아, 그 솔파미 이렇게 했구나. 근데 솔파미도 이쁘게도 안 해. 그냥 에브레 이렇게 넣거든. 그래서 솔파미를 넣지 마시고 솔부터 반음으로 떨어져 보시는 거야. 그러면 솔, 그 다음 뭐예요? 반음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솔, 파샵, 파, 미잖아요. 아까는 솔파미 했는데 가운데 파샵 하나 들어갔죠. 솔하고 파샵 반음, 파샵하고 파하고 반음, 파하고 미하고 반음. 그래서 솔파미는 알아봐도 솔파샵파미는 잘 몰라. 뭔가 그럴싸해. 그래서 여기다 솔파샵파미, 솔파샤파 미미미 아닙니다. 요 미 두 개가 솔파샤파미로 바꿔서 솔파샤파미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여기 이어도 되고 끊어도 된다 그랬죠. 솔파샤파미 미 이어도 괜찮아요. 보세요. 솔파샤파미 숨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럴싸하죠. 같이 그냥 미미 미미 하는 것부터 한번 바꾸니까. 그리고 여기 도샵 나왔죠. 레 나오고 도샵 나오면 어떻게? 그냥 불어버리면 이 도샵이 겁내 커지니까 레와 도샵과 요 레를 또 볼륨을 맞춰주시는 거지. 레 도샵 레 이거랑 레 도샵 레 이게 아니죠. 여기는 뭐 별거 없죠. 이것도 뒤에가 많이 남으니까 요 안에서 라 딱 떨어뜨리려고 하지 말고 창백한 시시도 안 해도 돼. 그냥 시도레미도시 여기쯤에서 라 해도 되고 창백한 나의 모습 이런 방법도 있지만 노래해 보시다 보면 창백한 나의 모습 여기서 비브라토를 좀 넣어가지고 잡아 빼는 방법도 있겠죠. 여길 잡아 빼볼게요. 그리고 요거 늦게 떨어뜨려 볼게요. tonguing 안 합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아셨죠? 별거 없으니까. 그 다음에 요 또 미 나왔죠. 아, 그럼 여기다 또 방금 전에 너 솔 파샤파미 여기다가 솔 파샤파미 이거 또 넣으면 되겠네. 한 번 넣었는데 또 넣으면 눈치채지. 같은, 같은 패턴의 기술을 자꾸 넣으면 안 돼요. 그럼 뭐가 있을까? 라로 끝났죠? 숨 쉬고 라 그대로 잡고 있다. 라에서부터 미를 훑으면 어떻게 되죠?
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거조 하나 또 생겼네. 이해가시죠? 아까 솔 파샤파미는 썼었고 그냥 미 부는 것도 제일 처음에 썼고 두 번째는 솔 파샤파미 썼고 세 번째는 라 끝나고 숨 쉬고 라 그대로 잡고 있다. 라에서부터 미를 라솔파미 이렇게 넣은 거죠. 뭐 이건 기술도 아니지 뭐. 창백한 나의 모습부터 가볼게요. 라 잡고 있다 숨 쉬고 쉬고 작게 똑같아. 지금도 미미 빨리 안 불렀죠. 악보대로 여기서 딱 떨어지면 뒤에가 너무 많이 남고 여기가 바빠요. 자, 요대로 불어볼게요. 커서 맞춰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 요 미를 늦게 여기쯤 떨어뜨리라는 얘기지. 갖고 운동장을 넓게 쓰시라는 얘기죠. 요 안에서 딱 끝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길게 잡아 빼지 마시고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왜 여기는 너 솔 파샤파미 동안은 뭐 안 해? 앞에서 기냥도 했고 솔 파샤파미도 넣고 라에서 미 훑는 것도 했고 이제 네 번째 또 나왔잖아. 이번에 이제 기냥 한번 해줘도 제일 처음에 썼던 거 한번 더 하는 거니까 별로 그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긴 그냥 부시는 게 좋아요. 숨 쉬고 미미 미레 작게레 쉬고 시더레미 도시라 이렇게 분 겁니다. 야, 쟤는 tonguing 다 빼먹네 하시는 분, tonguing 여기 한다고 누가 상 안 줍니다. 그냥 부드럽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느린 곡은 tonguing을 뭐 아주 꼭 필요한데 말고는 가능한 이렇게 가, 그, 그 부드럽게 안 치고 가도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나는 tonguing을 정말 잘 쳐 하시는 분 말고는 그렇게 가시는 게 좋아요. 방금 말씀으로 드린데 다시 한번 갈게요. 그냥 왜 쭉쭉쭉 갔냐면 앞에 한 거랑 똑같았거든. 쉬고 거의 작게 갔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질러야죠. 질르는데 어떻게? 소리 버럭버럭 질르면 부시는 분은 짜릿할지 모르겠지만 듣는 분은 시끄럽다 그랬죠. 그러니까 약간 숨죽여 우는 듯한 느낌이 가장 좋습니다. Growling 톤, 칼톤을 아주 예민하게 그냥 작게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칼톤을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냥 칼톤, 큰 칼톤 갖고 계신 분은 예를 들어서 야, 여기 후렴이야. 겁나게 질러야 돼.
시끄럽죠? 그러니까 칼톤을 쓰실 것 같으면 살짝 있는 둥 없는 둥 그냥 겁나게 막 애절한 칼톤 살짝 써볼게요. 요런 식으로 쓸 거 아니시면 Alto 색소폰은 고음이 워낙 이쁘고 고운 소리고 그리고 잘만 불면 애절한 소리가 나기 때문에 growling, 그라, 그 칼톤 안 쓰셔도 됩니다. 칼톤 안 쓰고 노멀로만 가볼게요. 라시도 <clears throat> 라시도 시라시 시도시 이거 쓸데 없어요. 라시도 시라시 도시 하시면 돼. 시라시 시도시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숨 쉬고. 자, 너 붙어있는 거 tonguing 하지 말라 놓고 너 왜 했어? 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야. 여기서 푹 쉬고 자세 잡고 해서 한 번은 치고 여긴 안 쳤죠. 그러면 아, 너랑 똑같이 여긴 그냥 하고 여긴 한 번 tonguing하고 여긴 하지마. 선생님들 맘이라 그랬잖아요. 어색하지만 않게 치시면 돼. 그냥 라솔파 하셔도 되고 랄라솔솔파 하셔도 되는데 뒤에 솔은 별로 안 어울려. 그러니까 랄라솔파 솔미. 아까 너 여기 뭐 하나 못 듣던데? 아까 제가 얘기했죠. 반음으로 떨어질 때 미 두 번째 할 때 솔 파샤파미 넣었잖아요. 여기다가 그래서 그냥 솔 미보다 솔 하고 반음은 떨어져. 솔 파샤 파 미 이렇게 넣은 겁니다. 그러면 랄라 솔 파 솔 파샤 파 미 쉬고 여기 tonguing 선생님들 맘대로 하고 레 도시인데 렐렐레 레 하시면 안 된다고 했지. 렐렐레 크레센도 레 도시 이렇게 하셔야지. 가볼게요. 쉬고. 자, 그리고 제가 원래는 이내가는 가득히 끊고 아인데 여기를 한번 이어봤어요. 더 애절함을 주기 위해서. 여긴 충분히 쉬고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를 이으면 느낌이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숨을 많이 쉬고 여기서부터 이어볼게요. 그럼 듣기가 좋아요.
쓰고. 자, 여기도 보시면 이런 데도 실수들 많이 하시거든. 자, 여기는 왜 작게 안 갔어? 이건 뽕짝이 아니잖아요. 좀 작게 가시되 요 도샵 주셔야 돼. 레와 도샵 간의 균형을 맞춰라. 잘못하면 이렇게 되니까 요 균형을 맞추시라는 거죠. 요 균형 맞추는 거 집중해서 다시 한번 보세요. 이 소리가 튀지 않게 하시라는 얘기지. 보통 요 정도 가면은 그냥 어디 가시든 평타는 치실 겁니다. 뭐 너무 신금을 겁나게 울지는 못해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 지금 부는 거 한번 보십시오. 꾸미음을 한번 많이 넣어볼게요. 꾸미음을. 자, 뒤에도. 자, 어거지로 넣긴 했지만 꾸미음 안 어울리죠. 꾸미음 넣으시면 안 됩니다. 꾸미음 넣으면 뽕짝되고 비브라토 늦어져도 뽕짝됩니다. 그래서 제일 무난한 방법으로 이렇게 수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백 퍼센트 저랑 똑같이 따라 하시라는 건 아니죠. 필요하신 부분, 어, 요건 괜찮은데? 그건 따라 하시고, 아, 이 부분 마음에 안 들어. 이 부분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우리 선생님들 기존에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광조의 사랑을 잃어버린나 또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한 밤 되십시오. 한성훈이었습니다.